반갑습니다. 광밥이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30875번 황금 주식 매수 선택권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 것도 없습니다. 이게 이제 주식 매수 선택권이라는 게 스톡옵션인데요. 예. 스톡옵션이라는 거는 회사의 예를 들면 스타트업에서 대표가 이렇게 인재를 데리고 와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인재를 데리고 올 돈이 없다. 현금이 없죠. 왜냐면 스타트업이니까. 그럴 때 이 스톡옵션을 써서 이 비용을 조금 이렇게 좀 덜 나가게 해서, 그러니까 월급을 좀 줄이고, 예를 들어 300 받을 거 한 150 받고, 대신 이제 CTO급이나 이런 분들이 스톡옵션을 받은 상태로 이 스타트업에 조력을 하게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인력을 구하게 됩니다. 예. 그때 이 스톡옵션을 받는데, 이 스톡옵션이라는 거는 그냥 주는 게 아니에요. 예. 이 스톡옵션이라는 건 대신 이 액면가로 주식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를 뜻합니다. 액면가나 또는 정해진 가격이 있는데 그게 발행가는 아니라는 거죠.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제 최근에 회사를 관두고 저는 이제 그 재무적인 측면에서 투자 유치 관련된 쪽 컨설팅을 이렇게 하는 개념으로 하다 보니까 근데 단순히 이렇게 회사에서 이 컨설팅이라는 이름을 갖고 어떤 그런 회사의 방향성이나 재무적인 측면을 돕기보다는 조금 더 인된 상태에서 즉 참여한 상태에서 좀 가까이서 회사에 이렇게 도움을 요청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저도 마찬가지로 월 이제 페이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스톡 옵션을 받은 상태에서 투자 유치와 관련된 활동이나 아니면 그런 자금의 설계, 아니면 사업을 풀어나가는 그 방향성, 아니면 매출의 발생 관련된 측면을 좀 조력을 해드리죠. 예. 그래서 스톡 옵션이라는 거는 그냥 주는 게 아니다. 예, 지식을 액면가나 아니면 정해진 가격에 살 수 있는 그런 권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내가 어떤 전문적인 역량을 갖고 있는데 스타트업이 마음에 든다 하면은 그렇게 많은 월급이 아니더라도 내가 이제 어느 정도 적정선을 받고 스톡옵션을 제안할 수도 있는 거죠. 그죠? 예.
자, 반대로 CEO 입장에서는 이런 스톡옵션을 가지고 인재를 회사에 들일 수 있는 거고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스톡옵션 같은 경우는 바로 이렇게 주지는 않고요. 어떤 특정한 기간을 정해두고 기간 내에 이렇게 업무를 이제 수행을 했을 때 이렇게 나누어서 이제 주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우리가 이제 내가 스톡옵션을 좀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일을 하는데 계약 당시에 뭐 스톡옵션을 전부 다 뭐 예를 들면 한 1000주, 1500주 정도 뭐를 바로 준다 해버리면은 계약이 예를 들어서 뭐 한 달밖에 안 되는데 그 주식은 이미 다 소유하게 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안 되니까. 그래서 뭐 1000주라고 하면은 뭐 한 3개월에 한 150주씩 또는 한 300주씩 이렇게 나누어서 이제 계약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특정한 기간 동안 그 인력이 최대한 회사에 기여할 수 있게 한 다음에 스톡옵션을 부여하는 게 맞습니다. 예. 자, 그렇게 되고요. 뭐 한 그 정도 굉장히 중요한 사안일 것 같아요. 그리고 스톡옵션에 관련된 내용은 이 회사의 주식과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그 회사의 이사회에서 또는 주주들과 함께 결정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정관에 스톡옵션으로 뭐 나갈 수 있는 주식의 비중이 뭐 언급이 될 수도 있고요. 투자자들과 논의를 해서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네. 자, 그래서 아무래도 제가 퇴사를 했는데 이쪽 관련된 지식이 있다 보니까 뭐 이렇게 이 업무적으로 이제 요청을 하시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냥 하면 너무 재미없으니까 회사에서 조금 이렇게 더 인된 상태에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스톡 옵션을 통해서 또 나중에 회사가 성장했을 때 재미도 좀 보고, 근데 스타트업이니까 현금이 없으니까 저는 이제 그 가능한 범위 내에서 이렇게 하고 이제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업무가 지금 이제 퇴사하고 한 2주 정도 완전히 쉬려고 했는데 벌써 일을 또 시작해야 되네요. 예. 그래도 선택과 집중을 좀 해서 할 생각입니다. 예. 자, 오늘은 스톡 옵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Aurum est potestas. 감사합니다. 광밥이 구독자 여러분. 좀 더 알찬 내용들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다양한 영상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우리가 기존에 가는 방식이 있으니까, 그죠? 예.
그리고 그 주제 자체를 조금 이제 광범위하게 또 풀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메모광 광바비가 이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메모한 내용을 이렇게 소개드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공부하고 있는 내용, 그 다음에 소개드려야겠다 싶은 내용, 그 다음 정리하는 내용, 뭐 이런 게 다양하게 메모에 들어가요. 그래서 그걸 기반으로 소개드리는 거니까 뭐 조금 철학적인 부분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에 그쪽 너무 재밌어가지고. 예. 그래서 다음 주에 제가 책 소개드릴 부분은 이제 하이데거. 근데 제가 철학 책을 그렇게 잘 읽는 건 아닌데 이 만화로 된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소개를 좀 드릴게요. 다음 주 화요일에. 네. 감사합니다. 광밥이 물러나겠습니다.